자, 제가 항상 사용하는 떡밥은 이렇게입니다. 그렇죠? 왔어. 먹을 맞춰 춤을 좀 네. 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붕어나라TV 붕쌤입니다. 오늘 삼월 삼십일일이고요. 공주에 있는 패밀리 낚시 일 호지를 왔습니다. 여기 어제 개장을, 정식 개장을 좀 했고요. 어제 붕어 방류도 좀 했습니다. 어제 저도 당연히 왔었는데 촬영은 못했고요. 붕어 사이즈 좋습니다. 힘도 좋고요. 아주 쓸만합니다. 여기가 좀 한동안 약간 좀 입질이 좀 어려웠었는데 지금은 아주 훌륭합니다. 오늘은 좀 짧은 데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물론 긴 데도 있는데 만약에 짧은 데가 조금 어렵다면 조금 긴 데를 한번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 이 점 사 칸 준비를 했고요. 찌는 역시나 아카시아 오백칠입니다. 주간찌죠. 아, 주간찌는 낮에 쓰시면 되고, 아, 전자찌 아카시아 오백칠, 전자 오백칠 엘 타입은 밤에 쓰시면 됩니다. 찌맞춤은 이목 찌마춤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봉돌 역시 이 점 일 그램짜리 봉돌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원줄도 동일합니다. 원줄은 모노줄입니다. 모노줄 일 점 오 호에 목줄도 똑같은 종류의 모노줄 일 점 이 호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유동 구간은 뭐 동일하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대로 줬습니다. 바늘 역시 붕어 오 호 바늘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목줄, 긴 목줄 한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짧은 목줄은, 짧은 목줄이 한 이십 정도 되네요. 그 정도 되는 걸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사십오 분이 됐고요. 아침에 수온을 찍어 봤는데 구 점 오 도가 딱 찍혔습니다. 떡밥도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 옥수수는 좀 사용을 하기가 좀 이른 상태라서 떡밥으로 일단 캐스팅을 좀 할 것이고요. 떡밥은 찐버거는 작은 컵이죠. 그리고 이모글루텐도 넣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사용하는 떡밥은 이렇게입니다. 물은 오십 씨씨로 세 개 반을 일단 넣습니다. 평상시보다는 좀 많은 양이고요. 떡밥이 물기를 충분히 좀 먹었다 싶으면 다른 거 하나를 더 첨가하겠습니다. 이거 모질이입니다. 모질이.
모지리는 충분한 양을 넣어도 상관이 없고요. 대신에 너무 작은 양을 넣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효과가 그렇게 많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십짜리로 세 개를 넣겠습니다. 어, 날린다. 물량은 조금씩 좀 조절, 가감을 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오합에다가 추가적으로 어, 이 모지리, 모지리를 조금 더 첨가한 그런 미끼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물성이면은 지금 딱 맞아요. 네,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제 넣은 붕어 사이즈가 어떤지, 힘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떡밥을 일단 캐스팅을 좀 하고요. 오늘도 바람이 좀 있습니다. 봄바람이라서 뭐 멈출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지만 불어주면은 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찌맞춤도 중요하다라고 이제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아, 찌를 이제 얼마큼 노출을 시킬 것인지, 수심을 얼마큼 찾을 것인지, 이거 역시 좀 중요합니다. 요런 거 좀 무시하지 마시고요. 좀 정확하게, 침착하게, 차분하게 천천히 찾아보시면은 금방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낚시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설명을 아무리 드려도 이제 기본에, 기존에 이제 올림 낚시나 내림 낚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조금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쉬운 낚시 중에 하나예요. 찌맞춤도 일 년에 몇 번 하지도 않고, 찌 노출시키는 것, 찌 수심 찾는 것도 잘만 맞추면 되고, 나머지는 입질 패턴만 잘 확인하시면은 금방 확인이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손맛 볼 수가 있고요. 얼마든지 손쉬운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방금 축 하고 빨았는데, 방금 와가지고 이제 테스트 하면서 떡밥을 한 두 번 정도 날렸더니 입질이 바로 들어왔습니다. 물론 사이즈 역시 괜찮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고기가 좀 얼마나 좀 잡힐지, 입질이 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면서 낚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까부터 있었네. 아까부터 있었어. 좋았어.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얘가, 어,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 이렇게 첫 번째 붕어부터 힘들어가지고 어떡해. 자, 첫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면 훌륭하죠.
어제 낚시했을 때는 원킬이었었습니다. 떡밥 하나에 쌍거리 또는 한 마리씩 따박따박 계속 나왔어요. 바로 입질 있네. 그렇죠? 지금도 one shot one kill이에요. 두 번째 붕어입니다. 아, 얘는 좀 사이즈가 작은데? 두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 잡았고요. 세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아직은 강력한 입질은 아이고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이 정도 수준의 입질이에요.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요. 어제 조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입질이 좋았습니다. 일단 뭐 저는 그랬어요. 다른 분들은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그랬습니다. 입질이 바로 있습니다. 아하. 자, 이 정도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움직이면은 챔질 가져가야죠. 음. 자, 바늘 상태 한번. 아, 바늘이 펴졌네. 붕어 바늘이고요. 자, 찌 내려갔다가 반등에 의해서 다시 쭉 올라왔습니다. 이거 입질이죠. 한번 건들고 갔습니다. 아까 그 챔질해도 됐을 법 했었는데, 아, 찌가 안 올라오네. 간섭이 있습니다. 아, 바람이 이 정도까지만 해도 딱 좋은데 더 많이 불면은 안 돼요. 그렇죠. 아이고, 힘 잘 쓴다. 자, 아, 왜 이렇게, 아, 그만해, 그만해. 아이고, 사이즈 좋고 힘도 잘 쓰고. 낚시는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해야지 재밌는 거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줄, 목줄 조심해. 긴, 긴 목줄인가 이거? 아, 그러네. 긴 목줄입니다. 긴 목줄 열두 시 정읍. 자, 얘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 더 큰 붕어들이 많을 텐데 어제 밤낚시 하셨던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밤낚시에도 덩치붕어들이 잘 나왔다고 합니다. 입질 왔어요. 그쵸? 찌가 이렇게 불쑥 올라왔다는 얘기는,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허. 목줄만 가지고, 아, 바늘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짧은 목줄에 입질이 있네요. 있습니다. 좋았어. 그만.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자, 일단은 인사부터 하고. 아, 화가 잔뜩 났네. 좋아. 붕어들이 멀리 가지 않았네요. 아직 있습니다. 기다려줘서 고맙다. 아, 좋다. 오케이. 바늘도 알아서 빠져주시고. 자, 이 정도 만족하죠? 좋습니다. 힘도 잘 씁니다. 이 유동 구간을 십오 센티미터 정도 주는 거는 그 이상 주는 게 그렇게 의미가 없어서 그래요. 양어장에서는 그렇습니다. 물론 더 짧게 준다는 의미는 내가 그 유동 구간만큼 찌가 움직였을 때 난 챔질로 가져가겠다. 더 강력하고 적극적인 챔질 방법이고 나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의도가 있는 거죠. 십오 센티미터면은 지금 현재 저 정도 노출되어 있는 찌 구간 정도가 되겠죠. 저 정도 사이에 찌가 완전히 빨리게 되면 그 구간 안에서는 내가 챔질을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계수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아이고, 빠지네. 고패질 한번 하겠습니다. 왔어. 그래. 살짝 빨렸죠. 챔질하기는 충분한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그만하세요. 긴 목줄입니다. 아쿠, 야, 너무 튀어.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 정도 입질이면 마리수는 사실 뭐 특별하게 의미는 없는데요. 그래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기분이라도 좋게. 지금도 물론 당연히 기분은 좋죠. 입질이 쫙쫙 잘 들어오고 손맛은 원하는 만큼 지금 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찌 움직임 아주 좋고요. 찌가 앵글을 좀 벗어났을 것 같기도 한데 이번에 움직이면 챔질 하겠습니다. 잘한다. 일 잘한다. 쌍거리. 아유, 이거 또 이렇게 빠지지 말자. 오케이. 쌍거리 일 타 이 피. 아, 움직이면 안 돼. 이거 어떻게, 아, 움직이면 안 돼. 아, 다행이다. 일단 바늘은 빠졌고요. 아, 일단 두 마리. 아, 얘네 왜 이렇게 움직여? 지금 개수기 상태로는 열 마리가 찍혀 있습니다. 자, 지금 요 정도 입질이라면은 떡밥의 경단을 지금 꾸준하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떡밥 다는 시간조차 좀 아껴서 붕어들이 빠지지 않게 계속 묶어 놓는 것도 중요하죠. 또 들어왔습니다. 그만 얼굴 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이게 힘들었나? 히히, 힘 잘 썼다. 고맙다. 자, 지금 이런 거 다 입질이에요.
그냥 땡깁니다. 그냥 쭉쭉. 오세요, 오세요. 아유, 무거워. 너는, 아, 이게 움직였지 마. 아유, 너는 그래, 알았어, 알았어. 자, 얘 나왔고요. 얘는 보내주고. 입질 있습니다. 한 마디, 두 마디씩 쿡쿡 빨죠. 지금은, 지금 상태로 봐서는 챔질을 해도, 그렇죠? 다 입질이에요. 붕어들 일단은 주변에 많이 모여 있다라고 봐도 전혀 손색이 없고, 어이구야, 잘한다. 아, 이거 짧은 목줄 같다. 맞아요, 짧은 목줄입니다. 자, 활공바늘인데, 어이구, 얘 또 후킹률이 좋은데요. 작은 사이즈. 지금 입질은 굉장히 자유로운 입질이고, 찌가 어떻게 표현을 하든지 간에 챔질은 가져가야 됩니다. 입질 좋았어. 아이고, 좋다. 그만. 사이즈 좋고 짧은 목줄입니다. 오케이. 자, 이런 애 하나 나왔습니다. 입질 왔어요, 왔어요. 더 먹어야지. 자, 지금은 일부러 챔질 안 했습니다. 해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예쁘게 입질 해주면 챔질 해야죠. 아이, 그만. 아, 이거는 꼬리인데? <laughs> 이렇게 예쁘게 했는데 힘을 무지하게 쓰네. 아, 이런 입질에 꼬리라니. 자, 얘는 꼬리 걸려 나왔습니다. 주책맞게 꼬리 걸려 나온 붕어 한 마리입니다.
그렇지. 음, 아이고. 아하이, 힘만 쓰다 빠졌네. 입질 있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역시 열두 시 정읍. 으, 튀지 말고. 자, 방금 바늘은 빠졌지만 나올 때 봤더니 열두 시 정읍이었었습니다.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힘 좋았어. 잘했어. 현재 열일곱 마리 잡았습니다. 야, 이거 반마디 입질은 좀 그렇지 않나? 응? 그래도 잘했다. 잘했어. 좋았어. 바늘 빠졌고 반마디 입질한 붕어입니다. 입질 왔어요. 입질 왔어. 챔질 가져가겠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그만 나와도 돼? 아이고, 또 이 힘까지 써주고. 아이고, 좋았어. 입질 쫙 하고 잘 빨렸네. 짧은 목줄인데요, 이번에는. 사이즈는 작은 붕어인데 열두 시. 너는 이뜬 앤가? 그렇죠. 오비붕어입니다. 오비붕어. 좋았어.
자, 바늘이 뭐야? 바늘이 왜, 아씨, 목줄 끊어졌나 보다. 얘는 오비인데 토종입니다. 아, 바늘 하나 가져갔네. 그렇지. 아, 윤슬 때문에 입질을 잘 못 봤는데, 아이고, 힘자랑 힘자랑. 아이, 음. 아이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아이고, 힘 잘 썼어. 해가 지금 너무 위에 떠서 찌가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야, 그래. 초반에 힘을 빠바바박 쓰더니 그만 그만. 붕어 한 마리. 표준 사이즈인데 얘는. 자, 바람이 불어서 물살이 인다고 하더라도 찌 움직이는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유동은 잘 됩니다. 그렇지. 안전벨트까지 하고 가만히 있으세요. 어, 좋아. 아주 착해. 바늘까지 싹 빠져주면 아주 좋죠. 사이즈 좋고 힘도 좋고 손맛도 좋습니다. 아이고, 뭐야. 입질이 또 있습니다. 찌를 쿡쿡 찍네. 입질 있어. 음, 잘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 안 돼. 아이고. 아유, 틈실하다, 튼실해. 자, 오늘 낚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 스물여섯 마리. 자, 감사합니다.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